안녕하세요, 태규정남입니다.
어?
오늘은 한번 회 먹방을 좀 해보겠습니다. 네, 이게 회인데요. 네, 먹어보겠습니다. 네, 꼬들꼬들하네요. 그러면서도 정말 쫀득쫀득합니다.
뭐야?
음, 맛있다. 진짜 맛있습니다. 좀 먹어볼게요. 봉이는 정말 맛있습니다. 네, 다음 회도 한번 먹어볼게요. 네, 얼굴 나온 거 죄송하고요. 아, 그 뭐냐, 아빠. 네, 좀 먹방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좀 걸렸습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
이거 좀 치워라.
아빠의 통화가 끝났습니다. 아, 진짜 동안 오래 기다렸네요. 네, 이어서 먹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바보가 아니.
설명해야지.
네.
바보 같네.
이거는 야채.
바보야?
음, 채, 야채입니다.
좀 잘해라, 태규야.
<laughs>
<laughs>
예.
숭어해라, 숭어해.
어?
되게 숭어해라 그래, 숭어해.
이거 숭어인가요?
어.
네.
알겠다.
자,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.
자, 혜정이도 줄까?
아, 닭도리탕도 있네.
줄까, 닭도리?
네, 닭도리탕입니다. 네. 정말 푸짐하죠? 제가 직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매운탕도 줄까?
네.
매운탕도 하나.
매운탕 어머니, 어머니 주셨네.
어. 나 매운탕 먹자.
밥 줄까, 자기? 어?
아니, 좀 이따.
이따가.
좀 이따 매운탕에 밥 좀 먹지 뭐.
지금은 매운탕 안 먹거잖아.
어. 태규야, 유튜브 좀 잘해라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아, 이게 뭐야.
아빠.
아, 망쳤네요. 죄송합니다. 목소리 나와서.
인정을 참 잘해. 여기, 여기, 뼈, 뼈는
구독, 좋아요 한번 눌러줘 해라. 구독, 좋아요.
태규정너매 어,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
여기.
네, 이렇게 저희 굽는 소리가 또 들립니다. 네, 이거 닭가슴살이고요.
태규야, 좀 잘해라.
네.
<laughs>
좀 잘해라, 잘해.
<laughs>
바보, 바보 태규 티비 해봐라. 그럼 사람 좋아한다.
정말 아이디어네요.
바보 티비.
네, 또 먹어보겠습니다.
바보 티비. 어? 바보 티비 어떻노?
엥!
바라보베, 바라볼수록 보배로운 티비.
에이!
왜? 바보 티비 얼마나 재밌노?
에이!
임태똥?
아이, 우리 엄마의 목소리가 들렸네요.
<laughs>
죄송합니다. 시간도 엄청 지났습니다.